네, 안녕하세요. 아스트로의 차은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어, 차은우입니다. 아스트로의 정규 삼 집 Drive to the Starry Road는요. 네, 지금까지 아스트로가 팬 여러분들이랑 같이 걸어온 길, 그리고 앞으로 걸어나갈 길에 대해서 좀 담아봤는데, 그 앨범 명처럼 그 Starry Road, 약간 별빛이 찬란하게 빛나는 게 기다리고 있다, 있을 거다, 그런 길을 걸어왔다, 좀 그런 거를 좀 중점적으로 의미를 담아봤습니다. 네, 어, 차은우입니다. 어, 라키가 얘기한 대로 씨지가 약간 되게 예쁘게 들어갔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약간 씨지가 들어가면 예쁘겠다라고 노래 들어서 생각을 했었는데, 가사말에 맞게 예를 들어 산하는 뭐 파라다이스란 가사가 있으면 진짜 파라 진짜 낙원처럼 돼 있고 해가지고 너무 예쁘게 씨지가 입혀지는 것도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, 또 뒤에 보이는 이 차도 저희가 직접
예. 예.
아, 맞아요.
탔거든요. 그래서 타서 저희끼리 재미나게 연출도 많이 해봤고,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그, 어, 바이크 타고 그런 씬을 넣으면 어떨까 해가지고 요청을 드려서 그렇게 해서 내려서, 내려서 딱 캔디슈가팝이란 장소에 들어가면서 딱 뮤직비디오가 시작이 되거든요.
네.
음.
아.
여러, 여러 가지 좀 소품들도 좀 다 각자 의견을 내서 촬영을 해서 더 뭔가 저희 색깔이 묻어있는 뮤비가 되지
네, 네.
네.
않을까.
네.
차별점이 있다면 그래도 가장 큰 차별점은 아까 형이 진진 형 얘기한 것처럼 각자의 솔로곡들이 수록되어 있다는 게 차-, 가장 큰 차이점이지 않을까 싶은데, 각자 실제로도 들어보면 각자의 개개인의 색깔이 너무 잘 묻어있고 각자 다 작곡, 작사, 랩 메이킹 다 참여를 했었어가지고 더 뭔가 저희스러운, 진진스러운, 뭐 차은우스러운, 문빈스러운, 약간 라키 산하스러운 모습들이 더 들어가 있으니까 네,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솔로곡으로 퍼스트 러브라는 첫사랑 노래를 이제 했는데, 처음에 딱 데모 들었을 때 뭔가 그런 풋풋하고 설레는 느낌이 있어서 첫사랑이란 테마로 하면 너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, 어, 좀 재밌게 좀 귀엽게 풀면서 중독성이 있는 좀 그렇게 좀 담아보려고 흥얼, 같이 흥얼거릴 수 있게 좀 그렇게 담아보려고 네, 했으니까 많이 <laughs> 들어주세요. 어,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끼리도 얘기도 많이 하고 생각도 많이 해봤던 것 같은데, 아스트로란 팀을 생각했을 때 아까도 뭐 장난삼아 아청청아 얘기해 주셨듯이 저희도 너무 감사한 게 청량이란 키워드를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또 너무 자신 있는 분야기도 한 것 같고, 그래서 빨리 그렇게 좀 자신 있는 모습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서 보여드리면 더 좋은 부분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더 그냥 탄탄하게 좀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
어, 너무.